자, SD건담 외전 나이트 건담 무로 열일곱 번째 녹화, 열일곱 번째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아까 보신 분들 있죠? 아, 내가 진짜 이거 아, 되돌아가지 못하면 되돌아가지 못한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라크로를 구할 수 있는 건 당신들 뿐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길을 비켜줘요. 갑시다. 드디어 최, 아, 최후의 싸움이다. 즉 그 지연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이 마을의 서쪽에 있는 동굴의 안에 있는 것 같다. 이 집에 지하에 비밀의 지하도가 있다. 거기로부터 가는 게 좋아. 자, 가라. 라크로아의 미래는 너희들에게 걸려있다. 석판 장착했습니다, 지금. 이건, 이게 마지막의 찬스다. 나를, 나를 기억하고 있는가? 여기서 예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다. 그런가? 그 한 말로 나는 이제 충분히, 나는 충분하다. 세키반, 석, 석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까 이미 장착을 했어요. 자, 여기는 지하도는 매우 간단한 길입니다. 적들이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아, 여기가 어, 어딘지 어떻게 알아? 여기가 나가는 길이에요. 쓰러뜨리면 뭐 주는 거 아닌가? 어, 그런가? 쓰러뜨려 볼까 그럼? 어? 쓰러뜨릴 수가 없네요. 쓰러뜨려 볼까요 그럼? 어? 잘못해서 세이브 해버렸어. 미친. 답이 없네요. 어쩔 수 없네요. 잠깐. 한번 다시 해볼까? 볼 순 있어요. 아, 패스해요? 그래요. 알게 뭐야, 카크리콘 따위. 그렇긴 하죠. 로드를 해야 되는데 세이브를 했어. 네, 여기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오면은 그 돌아가는 마법도 못 씁니다. 그냥 무조건 가야 돼요. 무조건 왕 잡아야 돼. 자, 여기서 지도를 보면서 가도록 합시다. 여기도 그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음, 나찜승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서 일단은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쭉 가면 계단이 하나 있을 거예요. 거기가 아이템이 있는 곳입니다. 난 예언자! 는 농담이고. 암튼 아이템이 있죠? 타마시노 타마. 타마시노 타마? 영혼의 구슬? 영혼의 구슬이 무슨 효과였지? 동료를 부활시킨다! 부활템이네요. 이런 거는 세이라한테 줍시다.
좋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야 돼요. 어차피 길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봐도 저 그래픽의 정체를 모르겠네. 뭐요? 보물상자예요. 보물상자인데, 아 잠깐만, 여기 길이 어디야? 아 여기서? 어, 절로 가는 거구나. 아, 저기밖에 못 가는 게 아니네? 아 잠깐! 아 잠깐, ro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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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ad. 길이 있네. 하나가 더 있네. 음, 별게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아, 여기 아니구나. 길 엄청 헷갈리네. 저기 보이는 저 계단으로 가야 됩니다. 보물상자 안 같아. 하지만 보물상자예요. 원래는 그 바운드독의 그 모빌 슈트 형태, 아 모빌 아머 형태 있잖아요. 바운드독이 모빌 슈트가 됐다가 모빌 아머가 됐다가 하지 않습니까? 모빌 아머 형태를 그 보물상자로 그 의인화 한 거예요. 바운드독. 몬스터 킬러를 손에 넣었다. 몬스터 킬러가 쓸모가 있을까요? 일단은 쓸 일은 없지만 일단은 여기에 있으니까. 이럴 수가. 그런 비밀이 비밀이 아닌데. 세이브. 나는 오늘도 세이브의 노예라네. 가도록 하죠. 그래픽, 그래픽이 참 의미 불명이네. 자, 일로 가면 어디로 갈까? 다음 지도를, 오, 좋아. 이 지금 여기가 여기지. 어, 좋아. 여기서 일직선입니다. 몹들도 나오지 않고 아주 쾌적하게 진행이 되고 있군요. 그냥 여기서 일직선으로 쭉 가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곧 이 게임의 최종 보스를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여기서 길이 이렇게 갈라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같은 길입니다. 이딴 식으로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괜히 플레이 시간을 늘리려는 이 얄팍한 짓거리. 여기서 뭐 길이 갈라지는데 어차피 다 만납니다. 왠지 전, 전멸할 수도. 흐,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즐거운 마음님 어서 오십시오. 좋아. 이 앞에서 세이브.
어, 뭐야? 누구지? 사탄 건담. 거기까지다. 매드골렘. 여기서 죽는 것이다. 사이코 골렘. 웡. 건담. 어, 쿠타바리 소코나이메. 이 죽다 살아난 놈이. 어, 뭐야? 와! <laughs> 남은 애들이 막아주네. 너희들 미즈크사이자 나이카. 오레타치와 나카마자 나카타노카. 미즈크사이. 쑥스럽군. 우리들은 동료가 아니었나? 자, 조물에게는 우리들에게 맡기고 지크지온을 쓰러뜨린 거다. 가라! 좋아! 지크지온. 잘도 여기까지 왔다, 왔구나. 칭찬해주지. 그 호흡이 토시대. 호흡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칭찬하는 의미로 굉장한 present를 주마. 받아라! 뭐야? 블랙 드래곤. 지크지온님의 부활된, 아, 지크지온님에 의해서 부활을 했다. 지난번에 나와는 파워가 다르다. 해, 해치우겠어. 자, 이렇게 마지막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브라크 드래곤, 블랙 드래곤. 좋아. 세이라는 네트를 써줍시다. 방어력 저하죠. 공격력 백사십, 건담 사백! 그렇지! 이런 데미지. 방어력 십이 내려가고, 블랙 드래곤 약하네요. 어, 두 번, 세 번, 네 번. 얘 블랙 드래곤입니다. 어, 네트를 써야 돼, 네트. 방어력 저하. 건담의 공격. 네트를 썼다. 방어력이 십 내려갔다. 캐논의 공격. 블랙 드래곤 메가바즈. 우와! 야. 오, 세이라 죽어간다. 여기서는, 아, 세이라 느린데. 마디아. 건담의 공격. 좋아. 캐논의 공격. 제발 마디아. 세이라 마디아 너 들어갔다. 메가바즈. 야, 이거 너무하잖아. 백사십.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야, 마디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살리지? 미쳐버리겠네, 이거. 제발. 마디아. 어, 왜 이렇게 세이라 약하, 약하지? 메가바즈. 와, 세이라 왜 이렇게 약하지? 좋아. 캐논의 공격. 블랙드래곤 메가루피라. 야, 이러다가 진짜 뒤지는 거 아니야?
캐논의 공격. 와이유와이님 어서오세요. 건담의 공격. <laughs> 피하다니. 메가루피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이길 수가 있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마디야. 제가 말가바즈만 안 쓰면 되는데. 어, 네트! 어, 네트를 썼다. 다행이다. 살았다. 맨날 똑같은 것만 쓰는 건 아니네요. 마디야. 오, 미디엄! 와, 대박! 대박! <laughs> 살려줘! 어, 고마워. 어, 어, 살 것 같다. 와, 살 것 같다. 오씨. 와, 진짜. 야, 방어력 늘려주는 거. 뭐지? 하니캄밖에 없나? 하니캄 써야겠다. 야, 뒤질 것 같다, 진짜. 내가 살고 봐야지. 오, 크리! 천백! 캐논. 세라, 하니캄, 방어력 십이 올랐다. 메가바즈! 안 돼! 살려줘! 백이십? 백사십! 와, 탱크 진짜. 이런 걸 가리켜 핵꿀 치유라고 그럴수가. 야, 좀 회복 좀 하려 그러니까 또 건담의 공격. 우와! 와, 블랙 드래곤을 쓰러뜨렸다. 건담. 자, 이번엔 너의 차례다. 이럴수가. 조금 너의 힘을 얕본 것 같군. 이번엔 나의 패배다. 하지만 다음엔 반드시 너희들을 쓰러뜨리고 라크로아를 나의 것으로 해주겠다. 안녕이다. 얘 탱크의 공로가 컸네요. 아, 캐, 탱크가 중간에 나와서 세이라를 살려줘가지고 깼어. 아. <clears throat> 지크지온에게는 어, 지크지온은 도망쳐버렸지만 어쨌든 라크로아의 평화가 돌아오겠지. 자, 라크로아 성으로 돌아가자. 나이트 건담 만세! 잘했다. 라크로아는 구원받았다. 뭐 이런 식이야. 너무 허무하네. 너는 역시 굉장해. 캐논 역시 너는 괜찮아. 탱크. 당신의 도움이 되어서 나는 너무나도 기쁩니다. 세이라, 나는 어, 오빠를 찾는 여행을 계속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레카, 오레가 호레타 다케 아르세. 내가 반한, 반할 정도로 강하다. 네트. 아, 네모. 해냈습니다. 짐 스나이퍼. 어, 볼일이 있으면 나를 불러라. 어디에든 가주지. 달려가주지. 아무로. 나도 여행을 떠나려고 생각해. 좀 더 강해지고 싶으니까. 한 번만의 도망? 그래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라크로아를 구해준 당신에 대해서 당신은 절대로 잊지 않, 아, 잊을 수는 없을 겁니다. 반드시 이 라크로아 성에 어, 돌아와 주세요. 레빌. 잘했다 용사여. 정, 원래대로라면 이 성에 남아서 라크로아를 오사메 때 호시, 오사메 때 호시. 라크로아를 지켜주길 바란다만. 어떻게 해서든 여행을 떠나려는 것인가? 예, 지크지오는 아직 어, 살아있습니다. 녀석이 있는 한 저의 여행도 끝나지 않을 겁니다. 음, 알았다. 쓰이, 아, 쓰이테크르가 이, 쓰이테크르? 쫓아가는 게 좋아. 아, 아, 따라오라, 따라오라는 말이구나. 이 계단을, 어, 쓰는 것이 좋아. 그대를 새로운 대지로 이끌어줄 것이다. 라크로아에 무, 무슨 일이 있으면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 어떻게 알고? 음, 그럼 갔다 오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렇게 가는구나. 여기 언제 가나 언제 가나 했는데 맨 마지막에 엔딩 때 가는 거네. 어, 저기 저, 저기 저렇게 가네? 이게 여기 엔딩 때 오는 거구나. 레빌로부터 들었다. 자, 가라 용사여. 여행은 막 시작된 것에 불과하다. 이제 이 부 시작인가 그런 건가? 게임이 아직 안 끝났나 봐요. 설마. 과연 그럴까요? 하하하. 딱 봐도 엔딩, 엔딩 스텝널 같죠? 나이트 건담. 레빌 왕, 프라우 공주. 건 캐논. 요렇게 엔딩이 되네요. 무슨 슈퍼로봇 대전 마냥 캐릭터들 하나씩 나오면서 끝나네. 건탱크.
네모. 왜 네모가 격투가가 됐을까? 왜 이렇게 깜빡거려? 알렉산더, 사라사, 하몬, 아무로, 나이트 아무로, 세이라. 세이라가 이버. 근데 얘는 참 의외였어. 왜 스렛가가 나왔지? 스렛가. 아무로찡 얼굴 좀 바꾸고 오세요. 검은 삼연성. 스렛가 아재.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그거네? 황금의 나이트. 차. 마크베, 메사라, 라라. 누구지? 오른쪽은 캬라인데? 왼쪽은 뭐지? 캬라. 오! 키카. 왼쪽이 키카네요. 얘네들이 누구지? 라이라, 카크리콘, 람바랄. 야, 야잔이랑 다른 애들 메사, 아, 뭐지? 걔네들 다 어디 갔어? 짐 헨손 일가. <laughs> 얘네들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짐 헨손 일가. 사이코 골렘, 매드 골렘. 왕이 너무 허무하다. 왕이요? 그니까 최종 보스요? 드래곤 베이비, 블랙 드래곤. 자쿠의 얼굴로 돌려줘. 람바의 얼굴은 저렇지 않아. <laughs> 나이트 건담. 오, 나이트 건담 왜 또 나오나 했네. 스텝. 좋아요. 아, 근데 최종 보스는 좀 여러 말, 여러모로 많이 아쉬운 게, 원래 우리들은 최종 보스의 그, 뭐, 악랄한 난이도도 난이도지만, 주인공이라고 두 번 보여줌. 막 여러 번 부활하고 그런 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부활을 안 하니까 그게 너무 좀, 너무 허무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오시마이. 오시마이는 끝이란 뜻이죠. 어. 지크지온. 나는 얘랑도 싸울 줄 알았는데.
아까 어떤 분이 저 종이가 떨어지면은 게임 끝인가라고 하셨는데 떨어지진 않네요. 이대로 끝인가? 어, 뭐야! 아하하! 야, 이거 조정할 수 있는데? 네, 조정할 수 있네요. 지크지오는 겁쟁이. 여기까지만 올라가네요. 올라가는 건. 내려가는 건 여기까지만 내려가고. <laughs> 겁쟁이. 좋아. 후속편에서 다시 만나요. 예, 뭐 옛날 그 어린이 영화 같은 거 보면, 뭐 우뢰매 같은 거 보면 이 편에서 다시 만나요. <laughs> 총은 안 쏘나요? 안 쏘네요. 뭐 버튼 눌러도 아무것도 없어서. 자, 그럼 여기서 SD건담 외전 나이트 건담 물어 연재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